3학년 때는 GDP라고 일반 진료랑 충치 치료 정도만 하는 세션을 일주일에 두 번 돌고, pros라고 틀니 같은 거 제작하는 걸 일주일에 한 번. 3학년 때는 그래서 총 3번을 돌고요. 4학년 때는 뭐 다른 분야들도 굉장히 많이 돌고 해서 로테이션이 느는데 다 4학년까지는 저희 학교 자체 병원 바로 여기 있는 Oral Health Center로 환자분들이 오셔서 병원에서 해요. 5학년부터 이제 시골로 실습을 나가는데 약간 뺑뺑이 어디로 갈지는, 네, 희망 순위를 제출하긴 하는데 큰 반영은 안 된다고 들었어요. 꼭 시골로 안 가도 되긴 하는데 그냥 여기에 남는 선배들도 계시고, 아니면 브리즈번 내에서는 입스위치, 스태포드 있고, 좀 더 멀리 가면 이제 칼버처나 제일 먼 게 제가 알기로 에메랄드하고 세인트 조지. 로테이션이 크게 4번으로 나뉘어요. 한 학기에 두 번씩. 1년 내내 쭉은 아니고 무조건 한 학기에 여길 갔으면 그 다음 학기는 다른 데를 가야 돼요. 최대 4곳, 최소 2곳. 네.